백대명산TV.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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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지산에 왔는데요.
얼마나 바보 같아
명지산 인증지는 명지1봉이고 높이는 1267m. 여기 들머리는 익산 익근리 주차장인데 들머리 고도는 200m 정도? 그래서 총 획득 고도는 한 1000m 정도 올라가야 되겠네요. 난이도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기 왼쪽 명지폭포, 오른쪽 사향봉으로 가는 구간인데, 명지폭포 쪽으로는 정상까지 한 두세 시간, 근데 사향봉 쪽으로 가게 되면은 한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사향봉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코스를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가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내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 이제 너와 나 나 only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올라온 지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정면에 절이 보입니다. 화장실인데요.
자꾸만 보고 싶어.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여기가 승천사인 것 같습니다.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다리 공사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오면은 하늘 구름다리 여기 설치되어 있겠네요. 들머리에서 정상까지는 편도 6km인데 거기 5km까지는 거의 트레킹 코스고 나머지 1km에서 정상까지 거기가 거의 죽음이라고 합니다. 여기저기 공사한 흔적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 영상 1도에서 시작했는데 진짜 덥네요. 봄이 오긴 온 것 같습니다. 깔딱고개. 여기가 명지폭포네요. 명지폭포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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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그리워. 안고 또 말하고 싶어. My love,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명지폭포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지쳐가지고 간식 좀 먹고 가겠습니다.
자꾸만 기다려줘.
여기서 우측길은 명지1봉까지 2.1km, 그리고 좌측길은 1.8km라고 써있네요. 우측길이 돌아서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쪽 길로 가겠습니다.
폭포 하나, 저쪽에 둘, 저 위에 세 개, 그 위에 네 개, 4km 정도 지났는데요. 이제 계곡이 점점 멀어지고 있고 경사도 점점 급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산속에 기지국이 있네요. 이야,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네요. 길이 아주 그냥 이제 1.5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마지막 갈림길인 것 같은데요. 저는 명지1봉으로 직행하겠습니다. 정상까지 1.5km 남았고 지금 현재 고도가 한 700m 정도니까 한 600m를 더 올라가야 돼요. 대충 경사가 한 40도 정도 나오겠네요. 와, 이제 진짜 각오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거의 유격 코스입니다.
내게 fall in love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이런 길을 계속 올라갑니다.
시간이 가도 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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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계단이 지금 끝도 없네요. 와, 끝이 안 보여. 이 경사가 명지1봉 0.5km 남았습니다. 이야, 이제 500m 남았습니다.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제 명지산은 코스가 어렵지 않아서 다리만 튼튼하면 충분히 무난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다리가 튼튼해야 돼요. 여기 마지막 구간은 거의 절벽 타기 수준입니다. 절벽 타기 수준이에요. 절벽. 절벽 타기요. 드디어 마지막 계단인 것 같네요. 계속 올라가다가 정상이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할 때 그 심정을 아시죠? 이제는 정말로 다 온 것 같네요. 끝까지 참고 올라오니까 결국 정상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명지1봉 인증지까지 0.1km 나왔습니다. 올라가시죠. 다음에 명지산 또 올 거냐고 물으신다면 그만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에 알배겼어요. 찍고, 자, 1267m 명지산에 왔습니다.
되게 좋네요, 정상이. 네, 좋대요. 거기 잠깐 사진 이렇게 했는데 조금 이따 다시 풀어놓고 잠깐
음.
이렇게 정상에서 우측으로 돌아서 하산하는 중인데요. 이 내려가는 길도 진짜 만만치 않겠네요. 내려오다가 이정표가 나왔는데 사향봉 2.1km. 현재 사향봉 가는 건 아니고 사향봉으로 가다가 그 두 번째 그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하산 시작하고 한 400m 정도 거리를 왔는데요. 여기 내려올 이쪽 길은 생각보다 경사가 아주 완만하고 괜찮네요. 지금 뭐 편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세 갈래 기점까지 다 왔네요. 여기서 익근리 주차장 5.4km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아까 올라오던 길하고 만날 수 있어요. 나무가 부러져서 길을 아예 덮쳐버렸네요. 갈림길까지 내려왔고요. 여기서 이제 익근리 주차장까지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아까 그 등산할 때 거쳤던 트레킹 코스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승천사도 지나고 이제 하산을 거의 완료했는데요. 오늘 명지산은 좀 생각보다 좀 힘들었습니다. 초반에는 이게 완만하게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에 1km 남겨놓고 이렇게 쑥 치고 올라갔는데 거기서 완전히 체력이 다 빠졌어요. 지금도 좀 몸이 좀 맛이 간 상태고, 그리고 명지산이 좀 생각보다 가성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조망이 없어요. 정상에 가서 한 반쪽짜리 조망 나오고, 하여튼 힘든 만큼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 1, 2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주차장 가서 빨리 안전하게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